의정부에서 온 권경미라고 합니다.
피부과를 내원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처음이에요.
중독되실 거예요. <laughs>
정말 만족해요.
자, we are friend, very very happy. 자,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당신의 진짜 아름다움을 찾아드리는 15년차 연세유의원 대표원장 박성원입니다. 오늘도 제 옆에 정말 180도 달라진 삶을 원하시는 구독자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정부에서 온 권경미라고 합니다. 사실 이전에 렛미원 1차 프로젝트 때 나온 이정환 환자분이 꼭 시술 받아야 된다고 추천해가지고 용기 내서 찾아왔습니다.
환자분 이전에 피부과를 내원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처음이에요.
저도 피부과를 운영하면서 정말 피부과를 한 번도 안 오셨다는 분은 처음이시거든요.
네.
오늘 만일 하신다면 정말 신세계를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오늘 잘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이제 계속 중독되실 거예요.
부탁드려요. <laughs>
<laughs> 환자분 얼굴 한번 보시게 되면은 리프팅도 조금 필요하세요. 처짐도 있으셔야 되시고요. 볼꺼짐이 있다고 하셨는데 실제로 볼꺼짐이 있으세요.
네네.
올려서 여기를 채우는 방법도 있거든요. 최대한 많이 올려볼 거고요. 피부 톤도 지금 탄력이 없으시고 전체적으로 톤도 다운돼 있으시기 때문에 올리지오 마요 스킨을 해서 탱글거려 보이게, 탄력도 올리고 탱탱한 피부처럼 만들어 보이게, 좀 생기 있어 보이게 만들어 볼 거예요. 환자분이 사실 이중턱 살이 제일 고민이라고 하셨어요. 여기를 제가 오늘 이중턱 전용으로 쓰는 실을 해가지고 쫙 붙여 올려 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 시술할 더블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울세라나 슈링크 같은 하이푸라는 장비인데요. 사실 더블로는 홍보는 잘 안 되어 있지만 시술 효과는 좋고 환자분들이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세요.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통증도 없으시고 효과도 좋고, 요거를 메인으로 해서 초음파 쪽 SMAS층을 끌어올리는 리프팅 시술을 많이 합니다. 올리지오가 표피랑 진피를 올리는, 빠르게 올리는 시술이라면은 더블로 같은 경우에는 은은하게 올리는 장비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당히 리프팅하는데 효과가 좋습니다. 대신 좀 기술이 필요해요. 초음파를 쓸 줄 알아야 되는 원장님이 쓰셔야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장비를 다룰 줄 아셔야 되고요. 그런 기술이 없으시면은 조금 효과가 없는 장비, 울세라, 슈링크, 더블로 이런 장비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팁이 있어요. 저희가 이제 이런 거를 handpiece라고 하는데요. 환자의 피부 두께에 따라서 다른 걸 껴줘야 돼요. 팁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환자분은 조금 피부층이 두껍고 깊으셔서 그런 경우에는 D4라는 팁을 써야 되고요. 피부가 얇고 살이 없으신 분들 M7이라는 팁을 써야 됩니다. 환자분은 D4가 더 적합하셔서 이 팁을 꼈습니다. 이제 젤을 바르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보통 젤을 좀 많이 발라야 더블로가 전도가 잘 되기 때문에 저는 많이 발라드리는 편이세요. 오늘은 환자분이 턱 밑에 확실한 이중턱실 더블암을 넣을 거기 때문에 얼굴 위쪽 위주로 해가지고 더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출력도 좀 많이 올렸어요. 이런 느낌이세요. 살짝 소리 나는 거 들리시죠?
네네.
환자분 어떠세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뭔가가 찌릿찌릿한 느낌은 나시죠?
살짝 났나요?
환자분 너무 편안해 보이시는데요.
10이 죽을 것 같은 통증이면 몇이세요?
지금 한 1, 2 정도? 1? 1? 10 중에 1인 것 같아요. 느낌만 나는 정도.
얇은 부위에 에너지 잘못 조절하면 지방층 녹아서 볼꺼짐 생길 수 있다고.
그렇죠. 볼꺼짐 생기고, 지금 여기 볼꺼짐이 있으시잖아요. 지금 이제 환자분 조금 채워서 올리기보다는 일단 살을 모아서 좀 <laughs> 채워보려고 하거든요. 한쪽에만 계속하면 아프실 수 있으니까 반대쪽 왔다 갔다 하면서 하거든요.
너무 평온해 보이시는데 이러다 주무시는 게 아닌지.
자도 될 것 같아요. 안 아파요.
네, 생각보다 안 아프세요. 환자분 지금 더블로 마요, 아, 더블로 <laughs> 미쳤나봐. 환자분 지금 더블로 받은 직후신데 얼굴 라인 좀 어떠세요?
직후에는 별로 효과를 모른다고 했는데 저는 지금 거울 보니까 이렇게 올라간 게 이렇게 눈에 보여가지고 <laughs> 하나도 안 아팠는데 올라가서 기분이 지금 너무 좋아요.
네. 네.
네.
지금 많이 올라가시고 얼굴이 작아지셨어요.
네.
그리고 제가 좀 더 모으는 방향으로 해드렸거든요. 올리지아 마요 스킨 시작하겠습니다. 환자분은 지금 옆볼이 꺼지셔가지고요. 옆볼 꺼진 것도 조금 중점적으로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세요?
살짝 따끔거리는 정도.
10이 가장 아픈 몇 점?
지금 한 3?
MIA, missing in action, don't wanna stay. Run away, 'cause there's potential that you will break. Break my heart.
고생 많으셨습니다. 올리지아 마요 스킨 끝.
MIA, missing in action.
이제 마지막 시술 이중턱 실리프팅 더블락 플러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실 모양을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생겨가지고 약간 대바늘처럼 생겼거든요. 코그실을 3개씩 넣어서 확 당겨 드릴 거예요.
Knock on my door, I got the key, I'll throw it away on purpose. Been here before, I don't believe in love, I don't think it's Worth it. So I go MIA, missing in action, don't wanna stay. Run away, 'cause there's potential that you will break. Break my heart.
선생님, 그럼 지금 종합적으로 제일 처음에 이제 더블로를 통해서 V라인 만들고, 올리디아 마요 스킨으로 패인 곳도 채우고 피부 탄력도 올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턱살까지 올리니까 진짜 엄청 이뻐지실 것 같아요, 환자분.
네. 네, 턱살을 쫙 붙여드리는 게 목표죠.
그럼 이제 모노실 끝나고 이제 메인실 하시는 거예요?
네, 이제 더블락이라는 목걸이 같이 걸리는 실을 쓸 거예요.
Honest, it's me, not you, oh babe, I promise. I got a habit, it's a part of me. No, I do it on the daily, daily. Knock on my door, I got the key. I'll throw it away on purpose. Been here before, I don't believe in love, I don't think it's worth it. So I go,
이제 앉아서 얼마나 잘 올라갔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don't wanna stay, run away.
환자분 오늘 시술 끝났는데 좀 느낌 어떠세요?
쫙 올라간 느낌이 그냥 나고 이렇게만 해도 막 이렇게 땡기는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아까 거울로 봤을 때 외관상에도 이게 확 올라간 게 보여가지고 정말 만족스러워요.
지금 직후에도 올라간 느낌이 나지만은 실을 주변으로 콜라겐 리모델링이 계속 되셔요. 한 달 있으면은 더 올라가시고요. 두 달 있으면은 더 올라가시고 세 달 있으면은 더 쫙 올라가는 느낌이 더 드시기 때문에 계속 좀 기대하시면서 예뻐질 거 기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시술 받은 지 3주 정도 지났어요. 올리디아 마요랑 더블로 초음파 리프팅, 이중턱 실 리프팅을 시술 받았거든요. 다음날 출근했을 때 멍이랑 붓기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이제 시술 받은 거 전혀 모르시는 직원분들이 더 많았을 정도로 멍이랑 붓기는 전혀 없었던 것 같고요. 생각보다 너무 안 아파서 오히려 이상했을 정도고요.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얼굴 살 빠졌냐 뭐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어갖고 기분이 엄청 좋았었고요. 바로 한 번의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시간이 좀 지나면서 점점 리프팅 효과가 나타난다고 해서 점점 더 기대가 되고 있고요. 피부 탄력도 생기고 피부가 좀 환해졌다는 말을 많이 듣고 있어요. 처음 시술 받으시는 분들도 하나도는 아니고 조금 아프니까 걱정 안 하시고 시술 잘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원장님.
MIA, MIA.